안녕하세요. EunchanTV의 윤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토일렛 타워 디펜스를 할 건데, 일단은 그래가지고 오늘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오늘 나이트메어를 깰 겁니다. 그, 그전 영상에서 너무 좋게도 이 타이탄, 에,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을 뽑았었잖아요. 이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을 사용해서 이제 해볼 건데, 맵이 일단 중요하거든요. 맵은 사실 나이트메어의 근본, 나이트매어 맵이죠. 원래 나이트매어 맵이었으니까 나이트메어의 근본 맵이 여기, 여기로 가겠습니다. 토일렛 에이치큐. 좋아, 이제 나이트매어 바로 투표해주고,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겠습니다. 바로 동캐를 설치해야겠죠. 처음에. 처음에 왜 굳이 막아? 동캐 설치할 거임, 나는. 그리고 여기 이, 이번엔 나이트메어 모드이기 때문에 동캐를 이, 여기쯤에다가, 그, 여기쯤에다가 빌 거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동캐를 설치해서 skip, auto skip을 켰다가 일단 지금 오토 스킵 킬게요. 지금 오토 스킵 키고, 나는 지금 여기서 지금 네 마리가 완성되었으면 여기, 여기, 여기에다가 몬스터 가면 on 해주고, 이제 그러면 여기 잘 맞거든요. 이제 잘 막으면은 이제 여기서 스킵을 꺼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해본 건 아니지만 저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꼭 참았거든요. 이거 영상을 위해서. 그래가지고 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지금 그 유튜버도 대충 그냥 아무, 아무 생각 없이 본 거라서 그런 공략 영상 그런 거 안 봤거든요. 저는 하, 하드, 하드까지는 봤는데 나이트메어는 일부러 안 봤는데 지금 지금 실패하면 보고, 이게 실패하면 실패하면 보고 오고. 일단은 그리고 바로 이제 여기다가 메크 카메라맨 설치. 오, 오, 잠깐만, 이거를 막을 수 있지? 막을 수 있겠지? 잠깐만, 이거 음, 막을 수 있죠? 이거 막을 수 있겠지? 어디다 생각해보니까 초반을 이게 뭐, 일단 메크가 조금, 메크 일단 업- 메카 업그레이드 해주고, 메카가 풀렙을 찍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 안정적인다. 아, 쪽, 아, 이거, 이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불안하니까. 아, 지금 체력이 애매하거든요. 형님 들어가도 되려나? 아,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아, 잠깐, 천백. 아, 잠깐만, 이거, 어, 뭐가, 아, 이거 한, 한, 둘 중 하나는 막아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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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 하나는 일단 막아야지 된다. 잠깐만. 둘 중 하나는 막아야 된다. 둘 중 하나는 막아야 된다. 둘 중 하나는 막아야, 둘 중 하나는 막아야 된다. 아, 그치, 그치, 일단 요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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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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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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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 어, 잠깐, 메크 카메라맨이 이거 잘해줘야 되거든요? 카메라맨이 이거. 스킵하고 메크 카메라맨 업그레이드 하자. 약간 업그레이드. 그치, 그치. 이러면은, 메크 카메라는 거의 중반, 중반 최고야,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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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간신히 막긴 했는데 지금 뮤턴트 두 마리가 오고 있거든요? 아, 맞겠지? 맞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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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겠지? 아, 빨리 이거, 동캐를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이거를 마, 빨리 만렙을 찍어서 해야 되나? 아, 동캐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맞았나? 빨리 돈이 모여야 될 텐데. 저, 저, 보스 토일렛 세 마리가 도착. 일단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잠깐만 소리가 좀 큰데?
한 칸으로 하자, 한 칸으로. 자, 지금 그치. 이제, 이제 좀 괜찮다. 이제 좀 괜찮으니까 동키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네. 일단은 메카를 네 마리는 깔고 하는 게 맞다고, 신화를 뽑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그 하드까지는 그랬는데 나이트메어에서는 어떨지 모르, 모르겠지만 일단은 잘 맞고 있긴 해요. 지금 메카 두 마리 다 돼가고 두 마리, 두 마리, 이거, 이거 마무리. 오케이. 좋아, 잠깐만. 이게 세 마리 됐고 네 개, 네 개째. 어, 잠깐만, 스킵 꺼야겠다, 스킵 꺼야겠다, 잠깐만. 어, 스킵 꺼야겠다, 어. 어, 내 드론이 미래를 위해 여기다 설치했는데 괜히 여기다 설치했나? 너무 미래만 바라본 건가? 어, 어, 슈 할 게 아니었네, 잠깐만. 어, 슈 할 게 아니었잖아. 아, 아, 아니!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 아니, 이게, 업타, 이게 초반 부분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던 저, 저 반대로, 살짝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는 그 틈이 어렵네. 음. 일단 다시 들어왔고요. 아까, 지금 모빌, 지금은 조금 녹화 시간이 길어요. 왜 이렇게 길어진 실수로 그때 한번 했었는데 이지를 특수하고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이러고 있었어. 벌써 보트 toilet이랑 mutant toilet이 한 번에 나와버렸는데 이거 이거 막을 수 있니? 어, 이거 막을 수 있니? 막을 수 있니? 또, 어, 잠깐만. 이 하나, 하나라도 지금 막아야 돼. 지금 하나라도, 하나, 하나라도 막아야지 그래도 살 수 있음. 제작자를 들고, 뭐, 들고 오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막을 수 있니? 잠깐만. 막을 수 있니? 잠깐만, 막을 수 있니? 막을 수 있니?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그리고 진짜 얘는 막을 수 있겠지? 얘는? 어, 멈춰주는 거 너무 좋고. 업그레이드. 지금 이제 드론을 여기 뒤에다 설치함으로써 지금 음, 벌써 여기까지 자는데 풀업했을 때 동캐랑 안 달면 되거든요. 확실히 드론이 지금 깨워주니까 이제 좀 안정적이네, 확실히. 우와, 잠깐만. 이제 일단 미리 일단 하나 설치해놔야겠다. 이거. 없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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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가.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드론이 드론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다. 이거 드론이 못 버틴다. 잠깐만. 아, 이거 나이트메어라서 지금 드론이 오, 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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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어라? 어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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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제 이 영상 마무리했고요. 아, 지금 오늘 원래 나이트매어 도전 이제 끝났다. 이제 안 된다. 더 이상 안 나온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다음에 꼭 깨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